솔직히 말리긴 말리세요. 이렇게 남편 머리끄댕이 잡고 막 그런 그 상간녀도 막
근데 그때는 또 그 부인들이 힘이 왜 이렇게 센지.
예.
그거
못 말려요?
못 말려요.
아, 형사님이 못 말려요, 그거를?
아니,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무지하게 세요. 하여튼 그러니까 이성을
아, 그래요?
그렇겠지.
잃으니까
아니 근데 딱 갔어요. 현장을 갔다가 딱 발견하면 그 본처가 남편 머리끄댕이를 잡아요? 아니면 그 상간녀 머리끄댕이를 잡아요?
나도 확률상.
나 이게 되게 궁금해.
예, 확률상.
저기 여자를 잡아요.
여자를 잡아요?
여자를 잡아요.
남자
야, 여자가
여자를
잡아야지.
여자를 잡는구나.
잡고
아, 근데 그 자리가 얼마나
여자를 잡아요?
여자가 홀렸다 이거지.
야만적이냐면 사실은 간통죄가 야만적인 부분이 그거예요. 절대 혼자 현장을 안 접쳐요. 형사님은 기본이고 그다음에 일가족 정도 5명 정도를 데리고 갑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한 사람은 야구몽둥이를 들고 카운터를 접수를 해요. 이거 콜 못하게.
야, 조직이야.
그런 다음에 그래서 그 층을 갑니다.
예. 예.
그래서 문을 열면은 7, 8명이 다다다다다 하고 들어가요.
예.
그러면 상간녀긴 하지만 그 여자분이 옷을 안 입고 있다가 어디로 숨겠어요? 한번 생각해보세요. 어디로 숨을 것 같아요?
이불 속으로.
이불 속으로 숨어요.
예.
그러면 그 이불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절실하게 잡고 있고 그 아내분은 얼마나 힘이 센지 이불을 확 제끼거든요. 여자분들 손톱이 날아갑니다.
손톱이 나간다고요?
그죠? 예, 그 정도로 그 현장이 잔인합니다.
야.
재밌는 게 뭐냐면 간통죄 없어지면 우리나라 망한다, 뭐 이혼율 높아진다 그렇게 걱정도 많이 하셨잖아요.
네.
오히려 이혼율이 확 떨어졌습니다.
왜요?
왜냐하면 간통죄를 고소하려면 이혼이 전제가 돼야 돼요. 남편을 형사고소하는데 어떻게 살아요?
아.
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오히려 이혼율이 줄고 늘어난 게 뭐냐면 상간녀 소송, 상간녀 소송 이게 많았어요.
어.
그냥 형사적으로 힘드니까 민사적으로라도 좀 위자료를 받아야겠다 이런 소송이 늘어나고 있어요.
민사로. 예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